이미선 헌법재판관 사주팔자입니다. 닭띠입니다. 56세. 기유연 정축월 무술일입니다. 시주는 불명, 대운수는 6, 무인, 기묘, 경진, 신사, 임오, 계미, 갑신, 을유, 병술, 정예대운입니다. 무술일주가 닭띠의 소달의 개날에 태어났어요. 무술일주는 개강입니다. 부기가 극과 극이고 모든 사람을 제압해요. 무술, 경진, 임진, 경술 이 네 개가 개강이에요. 그래서 이 개강이 있는 여자는 얼굴이 미인이에요. 미인인데 용색이 아름다운데 고집이 세갖고 하여튼 뭐 가부가 되거나 남편과 찬다운 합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부가 되거나 뭐 병으로 실험할 수가 있는데, 무술은 개인데 노란 개입니다. 누렁이야, 누렁이. 노란색 개고, 토일간은 믿을 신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후덕하고 충성심이 있고, 축월에 태어나서 정축월이니까 화생토 하니까 이 사주는 신앙한 사주, 신앙하다. 그래서 이제 뭐 시주는 뭐 모르는데 일단은 내가 강한 사주입니다. 토가 하나 둘 셋 네 개 화생토 하니까, 그리고 강한 토를 금으로 설기하고 있고 사유추 삼합 국이 형성되어 있어요. 복덕수기 원래가 사유추 삼합 복덕수기가 되어 있었고 원래 운세가 굉장히 좋아요. 하고 사유추 삼합 식신국이 형성되니까 엄청나게 좋다. 그런데 이제 사주가 이제 약간은 그 정인급제니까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이 있어요. 급제 상관이고 자기 또 마음대로 하는 것이 있고 급제가 강하니까 이 사주는 나무가 물하고 재성과 간성의 용신입니다. 그래서 초년부터 나무 대운이 도왔어요. 지금 56세부터 65세 개미 대운은 정간, 정재 급제죠. 그래서 뭐 대운은 나무 대운이 무인, 기묘, 경진 35세까지 나무 대운이 도왔고, 겨울에 태어난 흙인데 조금 차가운데 불대운이 뭐 36, 신사, 46, 임오, 56, 계미 불이 도왔어요. 천간에는 물이 도왔고 대운이 대기를 하다. 원래는 작년에 원래 다툼이 있습니다. 다툼이 있고 축술 문정이 있으며 친한 사람을 배반하고.